선생님, 제가 너무 안 풀려서 한번 왔는데 저 좀 한번 봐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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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알았어요. 잠깐만 있어 보세요. 뭐가 그렇게 앞뒤가 각각 막혀가지고, 어? 우리 저 어, 선생님이 와, 오니까 동자가 귀도 막고 눈도 막고 다 막는다. 어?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다. 내가 전생을 잘 보니까 전생을 한번 봐줄까?
네, 한번 잘 좀 봐주세요.
어,
그래요. 알았어요. 자, 남모야 다라다라나야 나바가야 바로 기제 살바라야 사바하 모지사다마야 마사다바야 니가야 옴살바바예수 다라나다살. 아이고야, 이, 어? 당신은 저 산꼭대기 위에서 도 닦은 남자네. 어? 돌을 닦았으니까 하나도 일이 안 풀리지. 마늘이 없지? 보따리사가 도망갔지?
아이고, 잘 좀 맞추시네요.
마늘에도 보따리사가 도망가고 하는 사업도 잘 안 풀리게끔 돼가 있어요. 응?
잘하시네요.
어.
하는 사업도 왜 잘이 안 풀리는가 하면, 어? 우리 어, 주현 씨는 하는 사업도 잘 안 풀리는 이유가 어, 내가 전생에 인연이 없어서 그런 거야. 이 세상에 살았던 인연이 없으니까 전생 자체가 이 생에 살은 인연이 있고 전생에 뭐 기생을 했든지 전생에 나라밥을 먹었든지 이런 인연이 있어야 되는데 전생에 뭐 해서 난 산속에 가서 도 닦았잖아. 근데 산속에 가서 도 닦았는데 그 돌을 닦았는데 옳은 돌을 닦아야 되는데 돌을 닦으면서 옳지 않는 돌을 닦고 다른 거를 많이 봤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업의 인연으로 내가 이 생에 한 생을 해서 어, 고를 고통을 받으면서 살아가라 이렇게 돼가 있는 거예요. 고통을 받으면서 살아가라 이렇게 되다 보니까 내 발걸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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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는 것마다 고통인 거야. 그러면 지금은 죽을 맛인데 원래는 그래도 대운이 들어가지고 원래는 밥은 먹고 살고 해줘. 밥은 먹고 살고 했는데 우리 선생님은 영혼이 자유로운 사람이다 보니까 자유로운 영혼이다 보니까 어디 한 곳에 정착기가 못 있어. 하는 일이 뭐야? 내가 보니까 미디어 쪽으로 일을 하는 것 같다 보니까 어? 영상 미디어 그런 쪽으로 지금 잘 돼. 맞나?
네.
맞나? 대답 좀 똑바로 해봐라.
네, 맞습니다.
그래.
그래야지 이 신은 커뮤니케이션이 돼야만이 되는 거야. 응? 커뮤니케이션이 되지 않으면 안 봐주는 거야. 그리고 자기는 어? 영혼이 자유롭기 때문에 저 자연 속에 자연인을 하러 들어가야 되는 거야. 자연인을. 어? 나이가 좀 더 들면 산속에 들어가게 돼요. 잉? 돈은 사주에 없고 여자도 사주에 없고 자식도 사주에 없도다. 그렇지만은 내가 하는 일은 행복하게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 근데 그 행복하게 하는 일이 돈이 안 돼요. 돈이. 돈이 안 되니까 돈 돈 돈 돈 거리지 말고 나는 행복하다고 생각만 하고 해라. 알겠지?
네,
궁금한.
하나 물어봐봐.
알겠.
그럼 뭐 계속 그런 자연인으로 들어가 사는 게 저한테 그러면 건강해지고 다 좋아지는 건가요?
그렇죠. 만약에 있잖아. 원래, 원래는 괜찮은데 내년에는 교통사고 수도 좀 들어가 있고 사고 수도 좀 들어가 있고 관재구설도 좀 들어가 있어요. 근데 계속 이 일을 하긴 하려고 하면 어느 정도, 어느 정도 내가 나이가 육십다섯이나 이렇게 될 때까지는 이 일을 해도 나이가 육십다섯이 넘어가면 산속으로 들어가는 게 좋아요. 산속에 들어가서 행복하게 사세요. 그래야만이 이 행복이라는 거는 우리 선생님 같은 경우는 행복이라는 거는 자연과 더불어 사는 게 행복인 거야. 자연과 더불어 사는 게 행복이다 보니까 자연과 더불어 사는 쪽에 가서 행복하게 사는 게 좋다. 그리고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게 전생이다. 전생인데 나는 이렇게 동자가 나와서 전생을 참 잘 봐준다. 전생을 참 잘 봐줘서 전생의 인연이 만약에 기생의 인연인 사람은 꼭 술집을 하거나 아니면 기생이 돼서 여러 남자를 홀리거나 이렇게 되더라. 내가 전생을 보니까. 근데 우리 선생님은 전생에 도인이다 보니까 도인은 어떻게 살아요? 도인이 어떻게 살아? 여자하고도 인연이 없고 자식하고도 인연이 없고 돈하고도 인연이 없잖아. 그런 인연이 없는 걸 억지로 잡으려 그러면 어디로 가? 학교로 가야 되는 거야. 경찰서에 가야 되는 거야. 어? 검찰청에 가야 되는 거야. 이런 일들이 생겨서 내년에는 관재구설이 붙을 수가 있으니까 조심해라. 관재구설이 뭔지 알죠?
잘 모르겠습니다.
아, 관재구설을 모르는 사람이 어딨노? 저 하여튼간에 경찰서 조사받으러 갈 일이 생겨. 조심해.
네.
응?
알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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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제가 그 산속에 들어가서 제 지금 하는 일인 사진 찍는 일, 미디어 일을 자연으로 하는 게 더 그럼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이네요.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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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네.
산,
속에서 산속에 가면 거기에 재료와 재, 재능이 무궁무진해요.
네.
거기 가서 찾아야 되는 거야. 거기 가서 찾다가 보면 정말 대박이 터진다니까. 오히려 있잖아. 막 정, 자기는 좀 정교하거든. 정교하기 때문에 그 정교한 거를 한 카트씩 한 카트씩 찍으면 그걸 나중에 싹 모아갖고 전시를 해봐봐.
네.
그러면 있잖아. 미친 듯이 사람들이 달라들어서 사준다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시라고요.
네.
네.
겠죠?
네.
음, 음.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예.